출발. 박혜민 염혜선 내려와서 올립니다. 엘리자벳 권민지가 붙였고 왼쪽으로 빠르게 강소휘 커버를 해주는 권민지 백토스 모마 성공입니다.
네.
점수 1대0 GS 칼텍스.
자, 지금 모마 선수 앞에서
강소휘 반대편의 모마 성공입니다.
네. 자, 코트 안쪽으로.
넘어지면서 리시브 백토스로 이동 넘어갑니다. 이소영 반대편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그대로 넘깁니다.
아하, 네.
살렸어요.
조심해야 돼요.
상당히 높게 솟구쳤습니다. 연타 수비됩니다. 하이볼 후위에서 모마 성공입니다.
네.
백토스로 오른쪽 후위 연타 성공입니다.
네. 자, 이렇게 좀 강약 조절을 섞어줘야 되고, 왜냐면 이제 인삼공사가 블로킹 높이가
염혜선 스파이크 블로킹 바운드 찬스볼 GS 왼쪽에 강소휘 어택 커버 한다해 모마 달려들어요. 밀어넣기 득점.
아, 네. 자, 모마 선수가 미리 페인트 폼을
모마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자, 잘 뚫어냈어요.
정확한 리시브 밀어넣기.
아, 네.
야, 지금 이 연타에 강소휘 넘어지면서 리시브 좀 붙어오는데요.
네.
성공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모마 선수,
가운데 정호영 넘어지면서 수비됩니다. 모마 백스텝 스파이크 블로커 안혜진 리시브가 흔들려요.
아, 나갔어요.
이소영이 따라가서 붙였습니다. 때리나요? 하이볼 스파이크 한수진 디그 모마 오픈. 오, 정호영 선수가 곧바로 주저앉았습니다.
너무 세게 맞았어요.
네.
너무 얼굴 쪽을 맞아서.
예. 자, 일단은 인삼공사의 타임아웃이 요청이 됐고 지금 정호영 선수는 일단 상태를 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눈 쪽에 맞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네. 그러니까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거의 눈을 맞은 거거든요.
예.
지금 정호영 선수의 그 손동작처럼 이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맞았기 때문에
아우, 네. 이런 경우에도 목에도 충격이 있을 수 있고요. 네트 맞고 반응이 됩니다. 박혜민. 자, 솟구쳐 올랐습니다. 안혜진 언더로 공을 달랩니다. 그리고 모마 강타 블로커 21대 19.
선수도 하겠죠.
이소영 선수도 있고요. 네. 강소휘 백토스 후에서 모마 비틀어 때리면서 12득점째.
네.
안혜진 오른쪽 스파이크 높게 강소휘 다시 가요. 모마 쳐냅니다.
네. 자, 일단 뭐 권민지 선수 앞에 최선아.
강소휘 잘 받았습니다. 권민지 자 수비됐어요. 채선아 사이골 연타 문지윤 받고 백토스로 모마 블로커 최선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네.
안혜진 내려와서 올립니다. 모마 뚫어냅니다.
아,
15구 득점째.
뭔가 타이밍을 좀 주춤한 것 같고요. 지금 모마 선수가 그 틈을 정확하게 잘 노려줬습니다.
예. 점수는 8대8. 리시브 쳤어요. 이소영!
아, 수비 좋아요.
안혜진의 디그 좋았습니다. 한다혜가 올립니다. 모마 강탄 쪽입니다. 모마 서브 득점!
놓쳤어요. 지금 뭐 공격과 더불어 지금 서브에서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2대 11.
당황하는 그런 인삼공사인 거죠. 아, 위에서 걷어내야죠.
자, 또 하나 갑니다. 또 하나 갑니다.
네.
강소휘 넘어지면서 리시브 언더러퍼 올렸습니다. 권민지 수비로 받는 이소영. 후위강타 다시 가요. 연타 모마 받고 공격으로 블록아웃.
아하.
리시브 어렵게 받아냅니다. 모마 커버됐어요. 다이렉트.
넘기.
자, 일단 경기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스파이크 살렸어요. 모마 블록아웃 득점.
아, 네.
염혜선 살려놓고 이선우 길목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모마 엄청납니다.
아, 네. 자, 정말 GS답.
자, 석점차 권민지 넘어지면서 받습니다. 오른쪽 후위강타 8대 4.
서브 좋아요.
뚝 떨어져요. 모마 백어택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잘 때렸어요. 자, 이게 완전한 2단 연결이 아니었고 급하게 올린 2단 연결이었는데 이 모마 선수도 이 공 밑에 정말 잘 찾아와.
박은진의 속공, 모마가 수비를 합니다. 등선에 엉켰어요.
네.
염혜선 높게 시간을 벌어주고 엘리자벳 스파이크 살립니다. 모마 강타 득점.
아무도 없죠. 네.
노란 정호영 살렸어요. 모마 준비, 비트로 때립니다.
수비 좋아요.
자, 다이빙 디그 이소영의 백어택, 강소휘가 받고 모마 성공이에요. 21대 10. 박혜민이 띄워놓고 엘리자벳 먹힙니다.
야하.
22대 16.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서브가 잘 들어가니까 오히려 이제
살려놓고 밀었습니다. 강소휘, 모마 강타.
블로킹을 보고 쳤나요?
블록아웃이 선언됩니다.
아, 심판의 시그널이 <laughs> 있기 전에 엘리자벳 선수가 너무 티가 많이.
한수진, 안혜진, 모마.
네.
세트스코어 3대0 GS칼텍스가 KGC 인삼공사의 연승을 멈춰 세우면서 봄배구의 희망을 조금 더 살려나갑니다.